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벌써 2교시네요. 벌써 이제 7월 7일 2교시 06시 30분입니다. 시간 참 잘 갑니다. 잘 가고, 아침부터 더워요. 더워가지고 에어컨 켜놓고 지금 열심히 저도 떠들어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문득 이렇게 무슨 글을 보다가 아주 재미있는 글을 봤어요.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네. 뭐 평생 못 잊을 그 찐사랑과 헤어지고 그 느낀 것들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 뭐 찐사랑을 해본 사람들은 알 테고 아직까지 찐사랑 못 해본 사람은 모르겠고, 찐사랑하고 헤어졌다. 뭐 첫사랑도 아니고 찐사랑. 그 이별하고 나서의 그 공감되는 그런 글들이에요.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할 테니까 한번 공감이 되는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아침부터 생뚱맞게 한번 <laughs> 해보는데, 갑자기 보고 싶다가 밉다가 화가 났다가 불쌍하다가 보고 싶다가 무한반복. <laughs> 무한반복이야? 응? 보고 싶다가 밉다가 화가 났다가 불쌍하다가 보고 싶다가 계속 이게 무한반복이래. 그렇게 느껴지나? 그리고 이제 세상에서 내 이름을 가장 다정하게 불러주던 한 사람이 그런 사라졌다는 그런 공허함, 그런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안 하나? 밖에 있으면 뭐 자기야 하면서 누구누구야 하지 않나요? 보통 뭐 미희야, 뭐 숙자야, 말자야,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다정다감하게 불러주던 그런 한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 거야. 갑자기 사라지면 상당히 공허하겠죠. 또 헤어졌고 다시 만나면 안 되는 거 다 알면서도 왠지 또 보고 싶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응? 왠지 보고 싶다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 내가 앞으로 이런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을까? 한편으로는 겁이 난다는 거죠. 겁이 나요. 내가 앞으로 또 이런 사람을 또 만날 수 있을까? 글쎄요, 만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한번 만나고 헤어지면은 좀 힘들 거예요. 응? 이제 남남인데도 근데 습관적으로 뭐 하고 있나 궁금할 때 갑자기 급히 슬퍼지고 막 눈물이 막 줄줄줄 흐르는 거죠. 눈물이 흐르고 자기도 모르게 뭐 그런 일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혹시 찐사랑과 헤어졌을 때 남남인데 왜 갑자기 슬퍼지지? 눈물을 흘리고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사랑하는 누군가의 그 마지막 모습이 이제 기억되는 건 그런 사진 찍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응? 셔터를 누르듯이 눈을 자꾸 깜빡깜빡 하면서 그 눈물을 참는 거죠. 그때마다 나는 그 슬픈 걸 이제 찍는 겁니다.
도저히 담아내기 힘들어서 눈물이 터져버리죠. 그때 잊기 힘든 감정이 마음속에서 이제 인화가 되는 거예요. 꽤 시간이 흘러 이제 빛바래면은 그제야 조금 까먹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찐사랑이 있으면은 헤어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헤어지면은 결국은 이제 슬퍼질 뿐이다. 그런 사랑은 두 번 다시 오진 않는 겁니다. 여러분, 찐사랑은 한 번으로 끝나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왜 사랑 타령을 한지 모르겠지만은 그 글들이 상당히 눈에 띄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laughs> 썰을 풀어본 겁니다. 지금 보니까 애플이 이제 구글보다 더 맞았답니다. 뭘 맞았다는 건지 보니까 특허 괴물이야, 특허 괴물. 미치겠어, 애들. 응? 특허 괴물들. 삼성도 계속 맞소송하고 있는데 지금 미국 애플, 구글보다도 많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도대체 삼성이 뭐 동네 북이야 뭐야 도대체. 어? 초격차로 향해서 갈 길이 먼데 왜 자꾸 이렇게 소송에 쓸데없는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지 참 힘듭니다. 진짜 결국은 사업하기 힘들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돈 벌어먹기 힘들다, 그런 이야기들이 슬금슬금 나오는 겁니다. 그 삼성전자가 올해 상반기죠. 세계 유수기업 가운데 특허 괴물들, 응? 특허 괴물, 이 특허 괴물들하고 다툼을 가장 많이 했답니다. 다툼을 가장 많이 했더라. 왜 다툼을 가장 많이 벌렸을까? 하여튼 많이 벌렸어요. 이 삼성이 미국 법원이죠. 이 미국 법원의 특허 무효 심판을 청구한 건수가 애플과 구글보다도 앞서서 전 세계 1등이야. 응? 애플과 구글보다 앞서서 전 세계 1위를 기록을 했답니다. 상당히 참 많이 했어요, 보니까. 그래서 반도체 분야에서 보니까 3나노 공정이죠. 3나노 공정을 처음 도입을 하고, 모바일 부분에서는 세계 최초로 이제 4세대죠. 이 4세대 그 폴더블폰 공개를 예고를 합니다. 공개를 예고하는 등 기술 초격차를 벌려가고 있어요. 기술 초격차 벌려가고 있는데, 그 반대편에서 보니까 틈새를 노리는 그 특허 괴물의 집중 표적이 되는 거야. 특허 괴물의 집중 표적이 되더라. 응? 상당히 힘듭니다. 집중 표적되고 있고, 특히 원자재하고 물류비용. 이 물류비용이 가파르게 지금 현재 증가하고 있어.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야. 수익성 악화죠. 수익성 악화 가능성에 대응하는 가운데 우리 하루가 멀다 하고요. 그 전개되는 특허 분쟁에 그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야 하는 겁니다. 시간과 비용을 투입해야 한다. 응? 상당히 안 좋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 것 같습니다.
미국의 그 특허 분석기관 있죠. 분석기관 유나이티드 그 페이턴츠인데 이달 초에 내놓은 그 정기보고서에 따르니까 삼성이 올 상반기에 미국 특허심판원에 그 특허 그 권리무효 심판 92건을 제기를 했어요. 권리무효 심판 92건을 제기를 했고, 특허 침해 소송을 그 당한 기업이 해당 특허에 대한 원천적인 권리 무효를 요청하는 것으로 일종의 맞소송이에요. 맞소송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 삼성이 제기한 무효소송 92건은 같은 기간 그 76건으로 2위를 기록한 애플, 47건으로 3위에 오른 구글과 비교했을 때 월등히 많아. 유독실이 삼성이 좀 많아요. 삼성이 이처럼 올해 상반기에 종전보다 더 많은 특허 분쟁에 내몰린 까닭은 지난해 도합 68건에 달하는 특허 침해 소송을 선제적으로 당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삼성은 올해 상반기에도 벌써 18건이나 특허 침해 소송을 당했고 하반기가 시작되면서 추가 공격이 이어져요. 지난 1일에도 특허 전문업체 WFRLP가 그 무선 이어폰 기술을 무단으로 도용했다 또 해가지고 소송을 또 걸었어. <laughs> 보니까 그 NPE는 특정 분야에서 사업 철수를 하는 기업에서 특허를 저렴하게 매입을 해요. 매입을 해가지고 살아남은 기업을 공격하는 패턴을 갖고 있는데, 제품을 개발하거나 생산하지 않고 그 특허 관련 소송을 유일한 수익 모델로 삼아요. 그래서 patent troll이라죠. 특허 괴물, 이런 별명이 붙어 있어. Patent troll. 그 스마트폰부터 가전, 반도체까지 그 사업 분야가 넓어요. 그래서 삼성은 이 같은 NPE 표적이 되고 있는데, 삼성은 2020년하고 21년에 특허 무효 심판 그 청구에서 1위를 기록합니다. 이 같은 추세면은 올해도 연간 기준 1위를 또 차지할 가능성이 높아. 그 대표적으로 삼성은 NPE 최대 기업인 그 스크래모지하고 전쟁을 시작했어요. 삼성이 최근에 스크래모지가 보유한 특허 4건을 무효로 인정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스크래모지가 올해 1월 미국 텍사스 동부법원에 삼성전자를 상대로 제기한 특허 침해 소송 7건에 맞대응한 것이에요. 그 스크래모지는 그 2019년 관련 사업을 철수하는 그 한 국내 기업에서 무선 충전 그 관련한 그 응용 특허의 100건 이상을 무더기로 매입을 합니다. 그 삼성을 상대로 또 손해배상 또 하고 라이선스 비용을 지불하라고 소송을 건 거예요. 그 특허 괴물의 그 집중 타깃으로 유명해지다 보니까 내부 출신 적까지도 있어. <laughs> 내부 출신 적까지 생겨난 거. 삼성의 그 특허 임원이었던 그 안승호 씨인가 그분인 건데, 전 삼성전자 센터장인데 삼성을 상대로 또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했죠. 삼성의 그 갤럭시 S20 시리즈하고 갤럭시 버즈 그리고 빅스비 플랫폼 등 거기에 적용된 오디오 녹음 장치 등이 총 10건의 특허를 침해했다고 또 주장을 합니다. 삼성은 그 특허 공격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조직을 보강하고 투자를 늘리고 있고, 상반기 사업보고서에 보니까 삼성은 그 이완용 변리사를 법무실 IP센터 그 담당 임원으로 영입을 해요.
이렇게 영입을 해가지고 이 상무가 2000년대 초반에 그 네이버죠. 네이버 1호 사내 변리사에 이어서 로펌 그 롭스 앤 그레인가 그 미국 변호사 김앤장 법률사무소를 거쳐가지고 하여튼 지식재산권 전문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유능한 사람을 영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특허 개발을 위해서 필수적인 그 연구 개발 비용 역시 지난해 역대 최대치 22조 5,965억 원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는 전년보다 한 1조 3,735억 정도 증가한 수치라고 하네요. 참 힘듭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계속 소송 당하고 또 맞소송하고 이런 <laughs> 쇼를 벌이고 있는 거야, 진짜. 내가 볼 때는 힘듭니다. 힘들어. 그 MP들이 너무 많아. 많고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소송 걸어버리니까 참 힘들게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구글도 그렇고 애플도 마찬가지지만 삼성이 유독실이 많다는 겁니다. 유독실이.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2교시는 여기까지.